이재명 대통령이 8일 국무회의에서 회의 비공개 내용을 개인 정치에 왜곡해 활용하면 안 된다고 말했다. 최근 국회 과방위원회에서 이 대통령의 국무회의 발언을 언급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을 겨냥해 경고성 메시지를 낸 것으로 보인다. 강유정 대통령실 대변인은 이날 국무회의가 끝난 뒤 브리핑에서 이 대통령이 참석자들에게 국무회의는 국정을 논하는 자리이기에 비공개 회의 내용을 개인 정치에 왜곡해 활용하면 안 된다고 강한 어조로 질책했다고 밝혔다. 앞서 이 위원장은 7일 국회 과방위원회 전체회의에서 방송 3법 개정안에 대한 입장을 묻는 질문에 대통령은 방송 장악에 관심 없으니 방송 3법과 관련 방통위안을 만들어보라고 하셨다고 말했다. 그러자 민주당 소속 최민희 과방위원장과 간사인 김현 의원이 대통령실에 진위를 확인하겠다고 맞섰다. 방송 3법에 대한 이 대통령의 입장을 두고 진위 여부 논란이 벌어지자 이 대통령은 7일 여당 상임위원장단과의 만찬에서 방송 3법 처리는 내 뜻과 같다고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이어 이튿날인 이날도 이 위원장이 참석한 국무회의에서 회의 비공개 내용을 왜곡해 활용하지 말라고 경고한 것으로 보인다.